안녕하세요.
좀 달달했으면 좋겠다.
아, <laughs> 아, <laughs> 저 김규민입니다.
자, 이름. 김.
규민이,
예, 스물일곱 살입니다.
음,
뭐해?
아, 저 회사 다니고 있어요.
음.
그래, 무슨 일로 왔어?
어, 제가 좀, 좀 외적인 좀 고민이 좀 있어가지고,
야, 외적인 고민.
예, 제가 좀 탈모가 좀 심해서, 제가 좀 탈모가 좀 심해서,
모자 쓰고 왔을 때 그럴 줄 알았어.
아,
탈모가 좀 심해서 이제 심으려고 생각을 하고는 있는데, 이제 심게 되면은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를 좀 관둬야 돼가지고,
음.
왜, 왜?
예.
아, 제가 이제 안전모랑 좀 방독면을 좀 많은, 많이 쓰는 회사가지고,
방독면이니까 실험적으로 많이 써야
예.
무슨 현장에서 일해?
돼서.
예, 저 수질 쪽 현장에서 일하고 있어가지고, 그게 이제 약, 위험 약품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이제 심고 나서는 모자를 안 쓰는 게 또, 예, 그래서 이제,
아, 모자를 쓰면 안 되니까. 아, 근데 이렇게 보면은 규민이가 눈썹도 진하고 그래서.
인물은 기가 막혀,
아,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여기도 이쪽 옆으로 보면은 네가 머리가 없다라는 게 입증이 안 돼서 시청자들이 궁금해 볼까.
아주.
뭐, 모자 한번 살짝만 탈모인지.
아, 아, 지금 뭐 감고 하고 와가지고 지금 괜찮은데,
아유,
네.
아,
<laughs> 지금 뭐 감고 하고 와가지고 지금 괜찮은데,
아니, 아유,
아,
<laughs> 아, 예, 좀, 예, 좀 여기가 아, 없어가지고 지금
아니, 스물일곱인데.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된 거야, 갑자기? 유전의 영향?
유전도 있기도 하고 좀 이제 스트레스 같은 경우도 있기도 하고, 제가 이제 지금은 아닌데 그 전에 이제 좀 음주랑 흡연 이런 것도 좀 많이 했어가지고, 제가 이제 탈모가 한 스물 이제 네 살 때부터 조금씩 진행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까지는 그래도 좀 숱은 좀 있어가지고 앞머리는 좀 얇아졌지만 그래도 숱이 있어서.
아, 이렇게. 군씨, 어이, 잘생긴 거 봐봐, 얘.
네, 아, 좀 많이 심해가지고
아니, 그럼 그때 병원을 안 갔어?
제 스물다섯 살 때부터 다녔습니다.
그럼 그때 약을 좀 먹어보거나 이러지 않았어?
아, 약을 먹진 않고 이제 탈모 샴푸 관련돼 있는 모든 샴푸를 제가
아니, 그때 약을 아예 먹었으면은 더 이상 조금 진행이 좀 천천히 되고 뭐 이런 게.
맞아요. 좀 진행, 어, 그 약이 또 안 좋다는 얘기도 사람들 많이 하니까.
예, 좀 부작용도 많이 들긴 하는데 제가 이제 모자를 항상 쓰고 다니거든요.
근데 진짜
어딜 가든 항상 모자를 쓰고 다니는데 지금은 안 하는데 한창 방역 패스를 좀 많이 했을 때는 모자랑 마스크를 쓰니까 이게 얼굴이 인식이 안 되다 보니까 제가 마스크를 벗을 수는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모자를 벗어야 되는데 음. 근데 방역 패스가 또 제 뭐 키대로 맞춰져 있는 게 아니라 그 가게마다 이렇게 위치가 다르다 보니까 이렇게 보일 때도 있고 이렇게 보일 때도 있으니까 제 머리가 이렇게 보이면은 저도 알지만
아, 네가 스트레스 받는구나.
여기 보이는 제 모습 보면은 예, 좀 답답하기도 하고
짜증나는구나. 아이고, 아이고. 그래, 그래.
슬프지.
슬프지.
그러기도 하고 좀 이성 문제도 좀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예, 이제 친구가 소개를 해줄 테니까 한번 받아봐라.
그치, 그치. 그게 제일 크고, 그지.
그래서 어 그래 그럼 나도 받아볼게. 그래가지고 아 대신에 제가 얘기를 했어요. 내가 탈모가 있고 내가 지금 탈모를 관리를 받고 있다. 근데 그 친구가 이제 그 여성분한테 전달을 했죠. 이제 여성분이 아 나는 탈모는 좀 나는 탈모는 좀
음, 만나지기도 전에.
예, 이제 뭐 사진이라든가 연락 한번 하지 않고 그냥 그 친구한테 제가 얘기했던 거를 듣고 나서 얼굴 한번 안 보고 대화 한번 안 해보고 그냥 탈모 이거 하나로 그래서 자존심에 좀 스크래치가 좀 많이 나가지고.
속상하지. 어. 아이고, 아이고.
근데 이제 하나가 제일 컸던 게 하루는 제가 모자를 깜빡해가지고 그냥 모자 없이 밖을 나갔거든요. 근데 이제 걷다가 이제 사람들이 좀 많다 보니까 걷고 있는데 제가 바닥을 보면서 걷고 있더라고요.
아, 눈을 못 마주치는구나.
예. 저도 그분들을 모르고 그분들이 저도 모르지만 그냥 제가 너무 자신감, 자존감이 없고 위축이 되다 보니까
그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짧, 짧은 시간이긴 한데 고개 딱 들고 나서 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혼자서 생각을 했어요. 제가 뭐 누구한테 탈모 때문에 피해를 준 것도 없고 제가 여기서 뭐 나쁜 짓을 하고 있는 것도 아닌데 나는 내가 왜 바닥을 보면서 걷고 있을까? 나도 이거 탈모 하나 때문에 이렇게까지 내가 다녀야 되나? 해, 생활을 해야 되나?
음.
그 생각이 좀 너무 많이
예전에 네 모습을 또 넌 기억을 해서 그래.
예, 저도 예.
그렇잖아. 생각이나 했겠냐고. 어.
아니 근데 너 그거 저기 뭐야 지금 얼마나 심어야 된대?
아, 지금 이제 정수리도 포함해서 제 M자도 있어가지고 그것까지 해서.
그, 어, 그 얼마래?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한 사천에서 오천 모는 심어야 되겠구나.
사, 무조건 사천 모, 오천 모를 심는다라고 만약 걔네가 잘 거기서 성장이 되고 이러면 모르겠는데 만약 그게 또 영구적으로 그렇게 계속 남아있는다는 보장도 없고 돈은 돈대로 깨지고 가장 중요해 이거 저 모자를 써야 되기 때문에 회사를 옮겨야 되는 문제가 있어.
완벽해지면이야. 어. 돈은 돈대로 들어.
너 그 회사 나름대로 어렵게 들어갔을 거 아니야. 몇 년 다녔어?
아, 예. 지금 제가 스물네 살 때부터 다녀가지고.
어.
삼 년을 넘게 다녔는데 이거를 그만둔다고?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럼 회사 그만두면 아쉽지 않겠어?
아, 저는 좀 많이 아쉬울 것 같아요.
그지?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우리도 그래서 그런 거야.
금전을 떠나서 그 회사 사람들이 너무 좋아서
만약에
아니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를 봤을 때 내가 볼 때 그 모험을 굳이 그렇게 할 이유가 있나라는 생각이 좀
다니고 있는 회사를 좀 관둬야 돼가지고 제가 너무 자신감, 자존감이 없고 위축이 되다 보니까.
야, 너 진짜 규민아, 이건 내 얘기야.
예.
너 삭발을 해도 두상이 예뻐가지고, 아 진짜로. 너 삭발을 해도 두상이 예뻐가지고, 아 진짜로.
백 퍼센트 동감해.
나 두상이 예뻐가지고, 그죠? 얘가 두상이 너무 예뻐서 저희 준엽이 형처럼 요즘에는 두피 문신을 많이 하거든.
아, 예.
근데 네가 인물이 좋아서, 아 진짜 나 그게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그 많이 보긴 했어요.
이 머리에서 심어서 관리하는 것보다는 어.
너 이렇게 옆으로 돌려봐봐. 어, 뒤에도 어, 완벽해.
아, 선생님 뒷머리가 이렇게 톡 튀어나와가지고 예쁘다니까.
완벽해.
부모님이 사랑으로 키웠네.
야,
이렇게 안아서 키운 거야. 우리는 엎드려 놓은 거고.
완벽해.
어.
물론 너의 그 고통과 저게 있겠지.
응.
아픔과. 왜냐하면 내가 이게 머리가 이렇게 빠져보니까 예전처럼 풍성하고 이렇게 해서 예전 같은 헤어스타일로 이러고 얼마나 하고 싶겠어.
아, 맞아요, 맞아요. 다시 돌아가기가, 그치.
충분히 그 마음은 아는데 이거를 심어도 계속 악순환이다 이거야. 그럴 바에는 아예 얘 말처럼 아주 싹 밀고 그다음에 그
어. 두피 문신이라든지, 어.
아, 예.
삭발로 그 라인으로 가는 게 뭘로 보나 비용으로 보나 너
음.
아, 예.
회사도 안 그만둬도 되지. 내가 볼 때는 그게 훨씬 나을 것 같아.
이제 부모님이 좀 삭발하는 거를 좀 반대를 좀 하세요.
어, 싫어해? 왜? 왜, 왜?
그러니까 이제 아직 이십 대다 보니까.
아니면,
아니 그럼 부모님이 부모님 때문에 자기들 때문에 그렇게 됐는데 자기들 때문에 그렇게 됐는데 아, 왜?
담배랑 술도 먹었대잖아.
아, 담배 소리 무슨 거기 별로 없어.
유전의 힘을 가장 크게 생각하는 사람이야, 여기는.
아.
스물일곱에 이 정도면은 백 퍼센트 이건 유전이야.
와, 유전이야.
너 지금 아버님은 어떠셔?
예, 똑같이
시원하죠?
음.
아, 그러면 빼도 박이다.
예. <laughs>
맞아. 아, 아버지가 뭐해? 너무하시네.
야, 나는
뭐해? 아, 자기 때문에 그랬는데 왜 애를 삭발을 못하게 해?
근데 저도 근데 빡빡 미는 것보다는 근데 저도 심는 쪽을 좀 많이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머리에 관련돼서 이제 사용한 금액이 좀 한 있어가지고
왜, 왜, 왜? 용기?
지금까지 관리한 게 엄청나 들어갔지?
한 팔백 정도, 한 팔백 정도.
아니, 너 그거 저 수술 아, 이거 저 심는 거 안 하면 세이브 되는 거 아니야?
아, 뭐 또 바르는 것만.
그냥 밀고 다니면은.
네, 좀 머리 많았을 적을 제가 이제 제 모습을 제가 더 잘하다 보니까 예, 좀 아, 근데 제가 빡빡 미 모습을 솔직히 제가
음, 아, 이해는 돼. 이해는.
용기를 첫 <laughs> 처음이 힘들지.
인물이 좋아서, 어.
그럼 우리도 너 정도 인물이 아니면 사실 이 얘기도 되게 힘들어.
어. 아, 못해요.
왜냐면 좀 약간 험상 험상궂고 이런데 삭발하라고 그러면 그거는 우리도 권하질 않아.
왜냐면 깎으면 이제 험상궂은 사람이 있거든. 어.
근데 너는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게 변할 수 있단 말이야. 뭐 여기 혹시 오해하지 마세요. 니들이 뭐 그 고통을 아냐, 뭐 아픔을 아냐. 그게 아니라 다른 분들한테는 이렇게 얘기 안 하는데 이 친구는 그 아까 저 줘봐봐. 자, 자 여기서
예. <laughs>
이렇게 문신을 하고 여기가 짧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잘생겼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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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겼잖아.
배우야, 배우. 이 얼굴은 지금 솔직히 이 얼굴보다 이 얼굴이 더 멋있잖아.
음, 그러니까요.
저는 그 전대로 가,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아, 왜냐하면 요즘은 뭐 우리 준엽이 형님도 그렇고, 야, 준엽이 형 얼마나 멋있냐.
음.
하...
너 마이, 농구 좀 보니? 마이클 조단 알지 너?
아, 예.
마이클 조단 볼 때 어때?
어, 되게 멋있다.
느낌이?
되게 운동 열심히 하시고 잘하시.
평생 삭발로 살았어, 그 사람도. 평생 삭발로 살았어, 그 사람도. 내가 볼 때 너는 인물이 좋아가지고 너는 충분해.
걷다 놔. 나한테 주지 말고.
네가 가져갔잖아.
어.
이게 있기 때문에 이게 아깝다 이거. 어?
얘는 그리고 수염도 지금 소자 수염 나거든?
어.
아, 예.
어, 너는 진짜 이거 해가지고 하면 무슨 예술하는 사람 되게 멋있을 것 같아.
너는 멋있어. 너는 그거 이거 밀고 몸을 키워 아예.
어. 어.
너 진짜 멋있을 것 같아.
저도 고민이 많은 게 어찌됐든 제가 머리를 심든 머리를 빡빡 밀든 그게 어떻게든 터닝 포인트가 또 될 거라고 생각은 하긴 하거든요.
어, 응원할게.
예.
네가 결정은 어쨌든 규민아 네가 내는 거야.
<laughs> 예.
행복의 크기가 더 큰 걸로 찾아가야지, 그지?
나 진짜 지금 어떤 마음으로 너한테 이렇게 얘기해 주는지 알아?
어.
네가 만약에 진짜 내 자식이라면 내가 어떻게 얘기를 했을까를 생각하는 거야. 돈이고 뭐고 간에 이런 걸 떠나서 진짜 내 만약에 자식인데 똑같은 고민을 한다 라고 생각했을 때 그 마음에서 너한테 얘기해 준 거야.
스트레스 받지 마, 어?
예.
음. 자, 여기서 좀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 아, 이게 또 또 우리 규민이에게 어떤 얘기를 해줄지 내가 먼저 볼까? 자, 와, 어, 동쪽이야.
동쪽이야.
응,
가리키는 쪽이 동쪽인데
응.
동쪽에서 뭐가 뜨니?
해가 뜹니다. 해가 뜹니다.
이제 해가 뜨는 거야.
됐지?
됐지?
해결이 됐지?
<laughs>
점괘가 나왔지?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겠어. 동쪽에서 뭐가 뜨는지만 생각을 해봐.
가, 규민아, 응원할게.
아,
어.
행복해.
감사합니다. 항상 숨겨야 하는 존재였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기점으로서는 내보내줘야 할 내 배 아픈 자식? 선택은 저의 몫이긴 하지만 그래도 제 좀 마음, 속마음을 좀 얘기를 해서 좀 많이 편해진 것 같아요. 얘기도 잘 들어주시고 감사 많이 하고 있어요. 속 시원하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규민.